달콤한 총각
어디가?
안녕하세요. 달콤한 총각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 자, 그리고 한 다이가 더 있어요, 저 앞에. 예, 그래서 총 다이스로 따지면 거의 한 3다이 반? 예, 아주 무식하게도 준비해 주신 우리 캉캉다육 사장님. 자, 뭐 몇 개 준비 안 했대요. 예, 그러더니 이렇게 준비를 해 주셨는데, 자, 여기 저번에도 좀 저렴하게 해서 이쁜 종자들 많이 출고를 시켰는데, 오늘도 예, 이렇게 아마 여기서 판매하는 거는 좀 마지막이지 않을까 싶네요. 자, 캉캉다육 이제 물건을 여름에 팔기는 할 건데, 그래도 지금 많이 좀 부족해서 준비를 좀 계속 하고 계신데, 일단은 여기 있는 것들 먼저 판매를 하고, 자, 이쁜 것들을 지금 많이 추려 가지고 왔어요. 그리고 파도나, 그리고 핑크도 지금 선별해 가지고 거기다가 빛감도 많이 올려놨죠. 자, 그리고 이게 상부련인데 교배종자 하이브리드 마리아 상부련 이렇게 돼 있고, 자, 그리고 옐로우스톤, 자, 파울렛, 자, 그리고 몰개인 선별, 자, 그리고 요거는 먼로하고 에보니 교배종, 요런 종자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많이 접하지 못하신, 예, 그런 종자들이 많이 나와 있으니까, 자, 오늘 차근히 좀 보여드릴 테니까 선주문을 하실 거면 빠르게 주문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도감도 요런 도감이 있어요. 자, 이렇게. 그리고 요런 것들도 지금 가이아, 이거는 1930 교배종인데 정말 이쁘죠. 예, 골드로 올라왔어요. 자, 이렇게 돼 있고, 자, 요거는 줄리엣, 그리고 핑크 크라운 선별. 자, 이렇게 지금 특이한 것들 많이 나와 있죠. 그리고 오아이니, 자, 오아이니 요거는, 자, 요 종자가 지금 많이 없는 종자예요. 자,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일반 종자가 아닌, 자, 요런 거는 조금 빠르게 좀 주문을 하셔가지고, 가격도 저렴하니까 여러분들 그냥, 예, 좀 빠르게, 예, 하시면 될 것 같고, 요거는 셀리가든 하이브리드, 예, 요거 교배종자예요. 요것도. 자, 저것도 깨멍이 같이 올라오는 거기 때문에 저거는 유통이 많이 안 됐어요, 하이브리드 종자는. 자, 그리고 레드베리가 여기 몇 개 있어요. 자, 레드베리 같은 경우는 요거는 번식을 시킨 거예요. 그래서 빛감이 조금 붉게 나와 있기는 한데 원래 원오아 레드베리, 자, 고아이는 맞습니다. 맞는데 얼굴이 조금씩 다르게는 돼 있는데 그거는 번식을 하면서 따로 이렇게 나온 거죠. 자, 그리고 레드와인하고 메비우스도 이렇게 생얼로 돼 있고요. 자, 주석 마돈나. 자, 그리고 로라비랑 이런 거는 보시는데 그린 마리아 이렇게 있고요. 에코 보르도. 자, 그리고 북극성 있고요. 자, 머큐리 요거 특이종이에요. 자, 요것도 머큐리도 특이종자. 자, 그리고 스타게이즈. 자, 요거. 그리고 콩팥은 보고 이스턴 캐슬 뭐, 그리고 알프스. 자, 알프스. 그리고 요거는 에코 비비안. 그리고 웰마. 알리시아가 또 여기 준비가 되는데 요것도 종자가 많이 없어요. 자, 그러니까 저런 것들. 그리고 수입 연지. 자, 요게 보급형 연지라고 해야 되냐, 국민이 연지라고 해야 되나요? 그게 나오면서 요거 가격이 떨어진 거예요. 그냥 동명이육이 나오면서 요거하고 완전히 다르게 생겼어요. 요 아이는 깨멍이 올라요. 그러니까 말 아까 보여드렸던 요런, 자, 요런 식으로 깨멍이 올라와요. 그러니까 한번 키워보시면 될 것 같고, 에스텔라, 자, 요거 아인이 있고요. 오스카, 자, 오스카도. 그리고 오드리 헵번 같은 경우도 요번에는 환엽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알비. 자, 그 다음에 이쪽으로 오시면, 자, 요거 카르멘. 자, 기존에 보시던 아이하고 조금 빛감이 다르죠. 자, 그리고 요거는 원다육의 더 자두. 정식 이름표도 있네요, 여기. 더 자두 정식 이름표 이게. 자, 더 자두. 자, 원다육 요게 정식 이름표예요. 자, 그리고 타미리스. 요 아이는 첫사랑. 예. 달총이는 초등학교 5학년이었어요. 첫사랑. 예. 5학년 때였습니다. 자, 그리고 하이디. 자, 이런 것들도 처음 보실 거고. 그리고 호와이 빛감 보세요. 저거는 많이 묵어서 저 빛감이 나온 거예요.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쪽에도 지금 얼굴 로제트나 이런 것들 잘 만들어 놨죠. 자, 뭐 에코 제비. 자, 그리고 뭐 금마도 얼굴 잘 만들어 놓고, 자, 뭐 주석 마돈나는 뭐 말할 거 없죠. 자, 그리고 여기 오아이니가 또 있죠. 자, 완전 다르죠. 아까 보신 거하고. 그러니까 그거는 최대한 빠르게, 자, 이렇게 빠르게 하시면 되고, 자, 아르미안 스페셜. 자, 아르미안 스페셜 있고요.
그리고 뭐 요거는 뮬리. 자, 요게 뮬리가 맞나요? 예, 몰리. 예, 몰리. 그리고 에스텔라, 요거는 또 다른 얼굴이네요. 그리고 벨라스타이코. 자, 그리고 천송이. 자, 천송이 레드. 예, 천송이 레드. 요것도 아마 처음 보실 거예요. 이렇게 해서 지금 뭐 정말 종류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생소한 것들 많으실 거예요. 자, 그리고 세이렌, 그리고 알리시아 하이브리드, 그리고 리바가 또 나와 있어요. 리바도 개체수가 많지는 않아요. 자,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요거는 러스트네일. 자, 오리지널 종자예요. 자, 환엽으로 이렇게 정말 이쁘죠. 그리고 라인도 붉은, 아니, 골, 아니, 저희 블랙 라인. 예. 그리고 핑크 체리. 자, 호주 핑크나 포에버. 자, 그리고 크로스 오브 헤븐. 자, 요게 일반 타입이기는 한데 약간 새엽으로 자랐네요. 그래서 조금 아쉽네요. 자, 요거는 마돈나. 자, 얼굴 로제트는 잘 만들어서 나온 아이예요. 그리고 서시 하비가 이렇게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 자, 에어매직 홍로. 자, 에어매직 홍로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에코 비비안이 여기 하나 더 나와 있는데 색감 보세요. 자, 요거는 조금 더 맑게. 그리고 하니엘. 그리고 요렇게 보시면 여기도 먼로하고 에보니 교배종. 자, 이렇게 스톨. 자, 이렇게 카키라 A 타입. 자, 그리고 LO. 자, 알파벳 LO가 정식 이름으로 출시된, 예, LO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아르벨라, 뭐 가젤도 얼굴 잘 나왔죠. 자, 이런 것들 다 저렴하게 드릴 거니까 좀 빠르게, 예, 찜을 하시면 되고, 릴리원. 자, 그리고 오드리 헵번. 자, 요것도 완전히 다르죠. 요 아이하고 지금 요거를 비교를 해 드릴게요. 요거 이렇게 오시면, 자, 보세요. 요렇게가 같은 아이예요. 자, 믿기세요? 예, 요렇게 보시면 돼요. 자, 요 아이도 오드리 헵번이에요. 자, 좀 독특하죠. 자, 이렇게 남들이 안 갖고 있는, 자, 남들이 안 가지고 있는 개체를, 예, 소유하시는 게 아무래도 장기적으로 봐도, 예, 희소성도 있고 그런 게 없잖아. 예, 그런 면에서 상당히, 예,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인트로. 자, 요게 1930 기본. 그리고 킹스웨이 옛날 종자. 자, 요거는 잘 없는데 저기 킹스웨이가 저렇게 있네요. 자, 그리고 이쪽으로 오셔서, 자, 그리고 메리 해밀턴. 자, 그리고 홍상콜 와이 스페셜. 자, 그리고 뭐 사이클론, 세라피스 이런 거는 다 기존에 다 보시던 거고, 스노우스톰. 자, 그리고 마리아 슈퍼클론이에요. 마리아 슈퍼클론. 요 맑은 바디감하고 로제트 보시면 돼요. 그리고 잎장은 좀 더 동글동글하게 나올 거예요. 자, 그리고 소간지. 자, 네 가지 타입 중에 하나고요. 자, 에메랄드 퀸도 바디감 보세요. 자, 이렇게. 자, 그리고 오라클 뚱다크. 자, 오라클 뚱다크. 자, 에코에서 나온. 자, 그리고 요 아이가 고저스예요. 고저스. 그리고 푸스카, 에버킹. 자, 이런 것들. 메가트론. 자, 그리고 퍼스트 레이드. 자, 그리고 북극성이 이렇게 있는데 이게 조금 큰 사이즈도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정인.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칼릭스 마리아. 자, 작은 사이즈가 있죠. 자, 이렇게. 그리고 이쪽에 오면은 초창기 아메스트로가 이렇게 있어요. 라인 바디감 보시면 돼요. 그러면 프랭크, 예, 이런 것도 다 이 얼굴에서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도 준비가 많이 돼 있는데 여기 있는 아이들 좀 빠르게 주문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요게, 자, 이게 뭔가요? 알리시아? 예, 알리시아네요. 로제트랑 얼굴 정말 이쁘죠? 귀엽죠? 요 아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이쁜 아가들 준비가 많이 돼 있으니까 여기서 필요하신 것들, 자, 선주문하실 것들은 빠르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실방은 저녁 7시 30분입니다. 7시 30분. 자, 실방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여기서 마무리합니다. 지금까지 달콤한 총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